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또 오후 열한 시 사십구 분입니다. 예, 어제 출금한 이후로 몇 개 또 팔린 것 같습니다. 어, 특별한 건 없고요. 비트코인 팔천칠백이십입니다. 이더리움은 사백칠십이군요. 오른 게 몇 가지 있네요. 게임 빌드 뭐 이런 게 몇 개 있었고 또 오른 게 몇 개 있긴 있습니다. 떨어진 거 있고 뭐 그러네요. 어, 코인 얘기보다도 대한민국의 예, 암울한 얘기 좀 많이 있는데, 제가 항상 대한민국의 암울한 얘기만 하지만 예, 오늘은 좀 괜찮은 희망적인 얘기를 하나 하고 시작할까 합니다. 왜냐면 너무 암울한 얘기가 많기 때문에. 췌장암도 오 분 만에 포착. 어, 이런 게 가능한가 싶어요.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아, 나이 드신 분들 이제 나이를 먹게 되면 췌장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뭐 폭식, 음주, 과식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어, 소변으로 이게 가능하다. 과연 이런 기술이, 이런 정말 원천 기술이 정말 대한민국을 살리는 어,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사기가 아니길 바랄 뿐이죠. 예, 이런 식의 내용들이 있었는데 댓글을 보게 되니까 약간 위험한 거 아니냐, <laughs> 냄새난다, 뭐 이런 식으로 사기 아니냐 이런 식의 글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기 천국이니까 의심을 할 수도 있겠죠. 부디 꼭 진실이기를 바랍니다. 코인 얘기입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식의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월요일날 만날 것 같다. 그런데 의외로 별로 반응은 없다라는 식의 내용이 있습니다. 너무 조용하다는 얘기죠. 아직은 좀 브랜딩 부족하다. 아무래도 비트보다는 조금 더 파워가 약할 수도 있겠고, 아, 그럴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보시죠. 어쨌든 겐슬러는 계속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법 되고 있고, 어, 많은 사기가 있, 있다고 하니까 여전히 사기를 걸으려고 준비를 하겠죠. 재미나게 의원들 얘기입니다. 예, 어떤, 어떤 의원은 지금 코인, 코인을 반대했다가, 아, 코인 측의 표를 무시했다가 결국은 패배했군요. 어, 이런 식의 또 일도 있네요. 그리고, 어, 소득세 세금을 한번 비트로 내보자 이런 식의 제안도 해보는 것 같고, 어떤 의원은 아예 대놓고 나 채굴한다 얘기도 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나 채굴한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겠죠. 예. 브라질은 또 이런 식으로 또 선물 검토도 하고 증권거래소가 이런 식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요. 지금 코인 하는데 거래소 파산하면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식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이저만 쓰세요. 거래소는요. 그게 맞는 것이고, 경주마 코인 사기, 전직 경찰 너무 많, 사기 너무 많으니까 아유, 지긋지긋하죠. 예, 이제 부동산 얘기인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정석대로 사는 게 부자가 되는 길이다. 어, 대기업은 아니라 하더라도 일단 회사 들어가서 잘 살다가, 어, 돈 모아서 결혼하고 또 집 사고 이런 식으로 사는 게 그게 인생이다. 무슨 코인하고 주식하고 있다. 이게 무슨 인생이냐. 이 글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댓글도 맞아. 나도 이렇게 생각해. 이 글이 맞아. 라는 식의 내용도 있습니다. 분명 이게 맞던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과연 지금도 이게 맞냐는 것이죠. 한 번쯤은 돌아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은행, 이게 다, 최, 다 최근 얘기인데요. 하나은행 희망퇴직입니다. 사십 세면 애가 중학생이나 아니면 초등생이에요. 하나은행 퇴직, 메리츠화재 마찬가지 나가야 돼요. 희망퇴직. 이마트 에브리데이 나가야 됩니다. 케이지생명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투자증권 마찬가지입니다. 칼바람이고요. 롯데면세점 하반기 때 나가야 됩니다. 포스코그룹 나가야 되고요. 다 최근 얘기예요. 건설들 마찬가지죠. 뭐 한화, 지에스건설 마찬가지고요.
지금 수도권 정비사업 취소니까 지방은 거의 다 작살난다는 얘기입니다. 건설사도 다 마찬가지죠. 이랜드그룹 호텔 매각 이게 나오고요. 여기가 제일 심하죠. 엘지 디스플레이. 이십 대한테도 지금 희망퇴직을 요구하는 그런 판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어떤 그 가치관이 안 맞을 수가 있음을 한번 우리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면 가장 안전적인 공무원이냐? 또 그렇지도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유튜버야 마찬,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공무원 월급 줄 돈도 없다. 좀비 지자체 엄청 많다는 거죠. 이 기사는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이 어떤지를 우리는 좀 알아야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가 안 되는 데가 진짜 많아요. 지방세 수입을 걷어가지고 그, 그 세입, 세입, 그 세입으로다가 월급 못 주는 곳이 백사 곳입니다. 엄청 많아요. 전부 다 중앙에서 다, 다 땡겨오는 겁니다. 이 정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언제까지 가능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어, 그리고 공무원들은 공무원들도 돈 달라고 또 시위하고 서로 이러, 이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래가 있는지 잘 솔직히 모르겠어요. 출산, 출산율 작살난 거는 뭐 다들 아니까 넘어가겠습니다만 자영업자들 계속 연체율 늘어나고 있죠. 상황 정말 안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이 열두 줄의 글로다가 그냥 적어놨습니다. 이게 지금 핵심이에요, 정말로. 뭐 하나 희망적인 게 없단 말입니다. 아, 너무 위험한 그런 상황이지요. 특히 디에스엘 요 삼 단계 내년 칠월 아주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그냥 계속 세문 연장만 계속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또 공무원 연금이 많이 받네 어쩌네 서로 이렇게 또 좀 싸우고 있고 또 그래요. 돈을 많이 받네 안 받네 이러고 있는데 참 좀 그렇죠. 이 또 듀프란 분이 또 글을 썼네요. 지금 상황은 그냥 거의 반정부 투쟁이다라는 그런 상황입니다. 개인 간의 개혁은 물론이거니와 입법, 사법, 행정, 경찰, 뭐 언론, 군대 싹 다 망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떤 해결책도 없을 뿐더러 해결도 안 보입니다. 누, 어떤 당이 이기건 누가 이기건 간에 결과적으로 지옥만 날 뿐이다 라는 식의 내용인데 참 보면 반박을 할 수가 없을 만큼 좀 잘 써진 글입니다. 아, 꼭 한번 읽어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 어, 이건, 이건 뭐 그렇고, 어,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나, 남녀 갈등 문제인데 너무 우리 남자들한테 남자가 참아라, 여자한테 져줘야 된다 이런 식의 내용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남자들이 많이 힘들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예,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정도까지 오나 싶은데 여자들이 지금 난리 피는 건 이런 겁니다. 예, 본인들은 한마디로 일본의 마케이노 세대예요. 예, 그걸 그대로 따라가는 거니까 사람들 많이 다 얘기, 예견을 했었죠. 근데 좀 그래요. 근데 이건 피할 수도 없거니와 본인들이 이건 자초한 거예요, 정말로. 스킨십을 하라는 이유가 뭐냐면 연애를 하면 스킨십을 하게 되는데 그러게 되면 각종 생물학적으로 정말 좋은 호르몬이 계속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세로토닌, 뭐 옥시토신 나오고 뭐 이런저런 뭐 포, 어려운 거 많이 나오는데 연애를 안 하면 이게 안 나오잖아요, 생물학적으로. 그러니까 우울증 걸리고 그러는 것이죠. 이 내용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연애를 하면 진짜로 좋아요. 근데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게 안 나오니까 우울해지는 것이죠. 지하철에서는 뭐 사귀면 돈 줄게, 이, 이, 이게 되겠냐고, 이게 이, 이딴 짓거리를 어거지로 이게 되겠냐고. 근데 아직도 이, 이, 이러고 앉았고요. 뭔데 안 나와.
예, 지금 그리고 예, 요 내용이 있는데 결혼을 할 수가 없는 것이 결혼을 해도 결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결혼 생활을 유지를 해도 강간이 이게, 이게, 이게 그 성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예요. 이분이 이제 이혼을 했는데 그 글이에요. 근데 준강간이 인정이 됩니다. 처벌 받습니다. 언제냐라는 것이죠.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그 상황도 강간이 인정된다는 겁니다. 어이가 없는 거죠. 근데 경찰이나 검찰은 관심이 없어요. 거기에. 그때 허락 받았냐 안 받았냐 <laughs> 이거 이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더욱 이런 사건이 알려지게 되면서 사람들이 결혼에 더 아무래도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이죠. 과거에는 이렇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랑 과거랑 분명히 틀립니다. 과거의 가치관을 자꾸 들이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경찰서에서 지금 뭐 무고한 사람도 하나 또 뒤집어 씌우려다 또 걸렸나 봐요. 그래가지고 난리 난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의 내용도 있습니다. 경찰들도 그냥 무조건 예, 지금 실적만 내야 되니까. 과거에 이거 되게 많았죠. 정말로 무고한 사람 뒤집어 놓는 것들. 아, 결국 이제 뭐 웹상에서 지금 변-, 변호사가 이렇게 팁도 주고 하는데 사실 이런 건 진짜로 나라가 망가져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데미안 소설 이 내용이 핵심인 것 같아요. 태어나려고 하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파괴된다. 결국은 이 망가진 세상이 한번 작살이 나야지만 이게 바뀌는데 과연 그런 걸 깨트릴 만한 사람들의 용기가 있는지 그 뭘 노릇이죠. 저야 뭐 이제 뭐 예전에 이것들에 대한 어떤 두려움 때문에 코인을 했습니다만 뭐 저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만 뭐 다른 사람들도 어려움이 다 있겠죠. 뭐 각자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분위기가 뭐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다음 주에 한번 희망 한번 걸어보지요. 과연 이티에프 어찌 될까요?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